开心庆祝我的生日。
세림哥生日快乐！
세림이 형 생일인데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你生日有什么话想说的吗？
이렇게 또 생일 주에 또 마카오에 와가지고 러비티한테 또 축하도 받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고요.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추억 남긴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 러비티 사랑해요. 我爱你。
在这个生日周呢，来到澳门，并且能够收到 Lovity 们的祝福，我觉得非常的开心，我爱你们。
그럼 우리 케이크랑도 한번 사진 찍어볼까요?
那我们跟蛋糕也拍一个照片好吗？
好，
진짜.
아, 찰흙이야, 찰흙.
잠깐만, 찰흙인데 먹었어요?
이걸 왜 먹어?
찰 뭐야? 생일 그게 또 따로 있구나.
먹었어.
还有生日的手幅呢。
세림 슬로건이 따로 있네. 한 번 더.
슬로건.
한 번 더.
세림 슬로건 드세요. 세림 슬로건.
把你的手幅举起来，你把。
슬로건.
또 들 수 있어요?
你可以一个人举起来。
이거 너무 귀엽다.
这个太可爱너무 귀엽다.
세림이 가운데.
세림
是林哥，是林哥哥站中间。
같이 웃자. 뭐라고 한 거예요?
我们一起笑吧。
나 세림 형이라고 했어.
啊，是林哥。
세림이 형 맞잖아, 일로.
맞아.
我确实是哥。
오케이, 一二三说的话，就是我说一二三，你们说四零生日快乐，OK？
예.
一二三，
四零生日快乐。OK。
예.
Nice, nice, nice.
고마워.
谢谢。
谢谢。
조심해.
괜찮아요? 괜찮아요?
没事吗？
괜찮아요? 괜찮아요?
괜찮아요.
괜찮아.
괜찮아.
왜 우리 노래보다 떼창이 더 잘 돼요?
为什么这个唱的比我们的歌还好呢？
게다가 안무까지 하셨어, 단체로.
你还跳了舞呢。